야, 충격적인 얘기 해줄까, 승현아?
뭔데?
아빠 구독자가 한 명 생겼어.
어?
구독자가 한 명 들어왔어.
누구?
단추라고 돼 있던데?
단추씨 참 특이한 취향이시다.
<laughs>
누구신지 몰라도.
아빠 깜짝 놀랐어.
축하해. 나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헐, 아무도 구독 안 할 줄 알았던 내 채널에 구독자가 오십 명이 넘었다. 난 아마 사회 부적응자일 것이다. 난 혼자 노는 것 외에는 가족들하고만 시간을 보낸다. 난 이런 극도로 단순한 내 삶이 좋다.
목탕 주인이 그랬거든. 그 남탕에서 벌어가지고 여탕으로 매운다. <laughs> 근데 나는 가장 이제 충격적인 거는 우리 엄마 아침에 가면 거기서 목욕탕에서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오잖아.
아, 그게 식당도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여탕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승희한테 내가 얘기했는데, 어? 학교를 잘못 갔다고 대구 가가지고 사람 대접 못 받을 수 있다고. 우리 집 디엔에이의 한계를 극복하고 드디어 우리 집에 술꾼이 나왔다.
나 술 별로 못 먹는다며.
<laughs> 네가 새끼야, 우리 집 식구들 다 합친 거보다 네가 더 잘 먹어. <laughs> 그 술 먹고 진상 부리고 막 그 술 많이 먹는 사람이 있을 거냐.
응.
네가 걔보다 더 먹어가 반 죽여버려.
<laughs> 할 수 있어.
<laughs> 너는 일단 기본적으로 알코올을 흡수할 수 있는 지방층이 많이 있고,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가장 건강할 때잖아.
응.
그지? 어? 걔네들은 벌써 한 일, 이 년 먹어가 좀 싸갔을 때란 말이야. 아빠가 이걸 그래갖고 출장 가면서 있잖아.
응.
테스트로 이렇게 찍은 거야.
응.
아빠 깜짝 놀랐어, 승현아. 이거 편집하려고. 아빠는, 아빠가 아빠를 찍어본 적이 없잖아.
그지?
찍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왜?
아빠는 아빠가 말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laughs> 아빠, 그, 너들 엄마한테 그 채널 뭐 하라 그렇게도 얘기해줬어, 승현아. 청소하는 욕쟁이 아줌마. <laughs>
앉아서 싸라니까, 씨. 어, 또 서서 쌌어, 그런 거.
어, 어, 그래. 에이, 씨바 새끼. <laughs> 어,
잘 해봐. 아저씨들의 픽 뭐 이런 거 있잖아.
그, 아빠가, 현아, 이, 이거를 왜 찍었냐면, 아빠가 일 때문에 이제 카메라를 이걸 이제 사야 되는데, 아빠가 이제 그 무거운 카메라가 너무 이제 무거워, 현아.
응. 응. 응.
그래가지고 그 작은 걸 샀거든. 요거 오즈모 포켓 예, 샀는데 카메라를 아빠가 안 찍은 지가 오래됐잖아.
응.
그래갖고 카메라 좀 이게 익숙해지려고 이걸 카메라를 이제 그 그냥 막 찍은 거야.
응.
카메라 값을 빼고 싶다. <laughs> 어, 유튜브에서. <laughs>
꼭 빼.
어? 아빠가 마이크하고 해가지고 한 돈 백만 원 들었는 것 같은데, 아빠
응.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유튜브로 한 달에 한 천 원씩 이렇게, 천 원씩 만 원씩 이렇게 해갖고 그 죽을 때까지 백만 원은 회수하고 싶다.
애는 별로 안 낳고 싶어.
애는 안 낳고 싶어?
그냥 결혼만?
아빠, 아빠는 살아보니까 있잖아, 승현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응.
하, 뭐 이렇게 힘든 걸 또, 어, 애를 나가 시키나. 그래, 애를 안 놀라 그러는데 네가 생겨가지고 낳는데. 그래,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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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애기 때, 애기 때, 애기 때, 그, 그, 태명이 뭔지 알아?
살짝 기분 나쁘네.
뭔데?
니 실수로잖아.
아, 씨. 아, 아, 나 지금 뭐야.
<laughs> 몰랐지? <laughs> 이십 년 만에 아빠가 얘기해 주는데 니도 실수로 놓게 될 수도 있어, 승현아.
아빠 나가.
<laughs> 특별한, 특별한, 특별한 계획하에 있었던 건 아니지만.
실수로 이세야.
아이고, 아이고.
실수로 이세야. 아니야.
여자 기숙사는 정말 복잡하겠다.
그치.
나는 백 하나 갖고 갈 거야.
아빠는 <laughs> 요즘은 남자애들도 멋내야 돼가지고
응.
응.
옷 같은 게 많지.
그런 거 다 챙겨가.
응. 아빠도 못 내.
옷이 많았어.
아빠 지금 봐봐.
참.
멋이 흘러 넘치지 않아. <laughs> 어? 네가 잘 모르는 모양인데, 승현아.
어.
어? 아빠가 얼마나 신경 쓰고 멋을 냈는지 알아? 어? <laughs> 어.
여기?
저기서 좌회전.
빨리 좀 얘기해 줄래?
내비 있잖아. <laughs> 내비 왜 있는데? 내가 내비가 아니잖아. 어, 여기 말고 다음, 다음, 어, 다음, 다음번에.
이쪽 차선 맞아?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은? 지금은 여기로 가야 되지? 야,
어. 아빠가 자잖아.
응.
그러면 기가 막히게 안 헤매고 간다. 근데 아빠 눈 뜨고 있으면 헤맨다. 저기라고! 내비를 보라고.
아, 그러니까 이쪽, 이쪽 차선 맞냐고, 지금.
그래, 다리 옆에 보이잖아.
예.
<laughs> 아, 진짜. 내비를 왜 의심하는데? 이리부터.
이쪽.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여기로 들어간다고?
삼백 미터 앞에
어, 이,
요 다음으로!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들어가야지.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봐봐, 가깝지?
뭐가?
가깝지?
어, 바로 앞이지 뭐.
항적 삼도.
오, 여기, 여기, 여기!
여기라고?
그래.
여기 어떻게 들어가?
여기 왜 어떻게 들어가기는 차를 몰고 들어가지. <laughs> 어떻게 들어가?
여기 들어가는 길이 있어?
승현아.
응?
근데 왜 아빠가 자고 있으면 집을 잘 찾아올까요?
<laughs> 아빠가 수능을 쳤나?
승현아,
응?
고등급은 그런 내용들을 자세히 잘 몰라. <laughs>
네, 졸졸졸 따라다녔잖아, 선배들.
응. 아. 참새 짹짹
어, 진짜 그거 해도 될 것 같아.
오리 빽빽.
그래 보인다, 야.
야, 가서 등록해.
너 왜 승현이 그 간다고 니하고 자기하고 그 막 그 제일 제일 중점을 두는 게 어?
응, 응.
드라이기더라고.
<laughs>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상상해봤다.
뭘?
요- 승현이가 육 인실이잖아.
어.
아침에 여자 여섯 명이서 드라이기를 <laughs> 고성능 드라이기를 돌릴 거냐.
아,
와.
어, 여기 다 돌아가지.
그러니까 그게 이 전체가 다.
아니, 근데 여자는 드라이기가 좀 좋은 거 써야 되거든.
음. 아니 그러니까 한 방에 여섯 개씩이 쫙 돌아갈 거 아니야 여기.
어, 그지.
와, 학교 전체 정전되겠다. 동네 정전되겠다. <laughs> 와, 그 소리는 또.
그지.
와, 여자들 정말 힘들다.
식구들과 노는 건 언제나 즐겁다.